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73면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서금에 두고 또 그 땅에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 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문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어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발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대칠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어 보시면 예언서, 또 선지서, 신약의 계시록 이런 특별한 성경은 비유가 많은 특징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뭐 숫자나 우리가 또 이해하기 힘든 어떤 뭐 동물의 모습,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나와서 우리가 좀 해석하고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 비유에서 영적 의미를 알지 못하면 그냥 글씨만 읽게 되고 이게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답답함이 있죠.
그래서 성경 교사가 필요하고 성경 주석가들이 필요하고 또 신학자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와 좀 다르게 남다른 영적 감각이 있고 영적인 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하게 학자의 영이 임할 때가 있어서 글씨 너머에 있는 의미, 그 어떤 뜻, 이런 것들을 이제 바르게 알게 되죠. 마치 모래 속에 숨겨진 사금, 금덩어리를 캐내고 발견하는 것처럼 이 글씨 속에, 비유 속에 있는 보화를 찾아가는 일들이 그런 분들에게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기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밭이 있어요. 밭주인이 있습니다. 근데 주인이 그 밭 안에 어딘가 금덩어리가 보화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이건 뭐 내 밭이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말 밭 어딘가 숨어져 있는 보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땅덩어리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도 성경을 뭐 다 한 권씩 가지고 있어요. 집에 가면 뭐 두 권, 세 권, 뭐 이전에 보시던 것도 있고 몇 권씩 성경이 다 나름대로 있으십니다. 이 성경 속에, 이 글씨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보화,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그냥 성경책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를 알지 못하는 그냥 농부가 그냥 이거는 내 땅이야 라고 소유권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진짜 보물, 이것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뭐 성경책 가지고 있고 또 들고 다니고 할 수 있지만 이 비유 속에 숨겨져 있는 진짜 비밀을, 그 뜻을 알지 못하면 그런 농부와 같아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밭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보화를 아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경책 속에, 글씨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 그 보화를 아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읽으신 에스겔 17장 말씀은 이제 1절에 그렇게 쭉 말씀을 하시면서 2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죠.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해라. 지금 에스겔에게 말씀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떻게 해요? 수수께끼와 비유로 그들에게 말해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고 비유로 간접적으로 말씀을 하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 뜻을 언뜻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요?
주님도 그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비유로 말하면 저들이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려고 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비유의 말씀이 쭉 읽어보시는 것처럼 포도나무와 독수리 비유이죠. 여러분 3절에서 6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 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었더라. 아멘. 지금 우리가 다 이해하기 힘든 비유의 말씀을 하죠. 백향목 여기 높은 가지에서 가지를 꺾어서 그것을 이제 성읍에 심었다. 또 종자를 꺾어서 옥토에 심었다. 근데 그것이 수양 버들처럼 잘 자라서 이런저런 것이 됐다. 보니까 포도나무가 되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가에 심어진 버드나무처럼 잘 자란 큰 포도나무가 되었는데 포도나무 가지가 독수리를 향하여 있다. 또 그 나무 뿌리가 독수리 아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포도나무와 독수리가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이게 그림을 그려도 포도나무, 독수리 이게 좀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는 그러한 말씀인 것을 봅니다. 우리나라도 보면은 나무와 어떤 짐승 혹은 새를 이렇게 같이 짝을 이루어서 그리는 그림이 가끔 있죠. 우리나라도 송학도라는 그림이 있어서 소나무에 학이 앉아있는 그림, 이런 건 아주 좋은 그림으로 옛날부터 알아주었습니다. 먼저 소위 십장생, 그래서 오래 사는 것 중에 하나가 학이고, 또 소나무도 오래 사는 것이어서 또 늘 푸르른 나무여서 소나무도 우리에게는 아주 좋은 이미지가 있고요. 학도 우리 동양 한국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그러한 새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송학도를 그리면은 좋은 아주 그림이 돼요. 근데 지금 오늘 말씀 보시면은 포도나무와 독수리, 이게 별로 어울리는 것 같지를 않습니다.
그 영적 의미가 있죠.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성경 말씀 보시면 구약이든 또 신약이든 또 요한복음 15장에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경에서 포도나무는 하나님 혹은 하나님 택한 백성 이스라엘, 우리 또 택함 받은 백성, 이런 것을 의미를 합니다. 큰 독수리는 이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을 나타냅니다. 연한 가지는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긴이 힘이 없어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그래서 마치 백향목에서 나뭇가지가 뚝 꺾여서 저쪽 다른 데 가서 심겨진 것처럼 유대의 왕이 포로로 잡혀가서 다른 나라에 가서 심겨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심겨진 가지가 꺾여져서 다른 땅에 가서 바벨론에 가서 심겨져 있는데 그 나무가 어떻게 해요? 가지가 자라서 독수리를 향하고 뿌리도 독수리 아래에 있다. 이 말씀은 곧 바벨론 제국의 영향력 아래 이 꺾여서 심겨진 나무가 독수리 아래에 있다. 바벨론의 영향력 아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유대 백성들이 왕과 더불어 바벨론의 영향력 아래서 꼼짝하지 못하고 이게 좀 위축당하고 있는, 고난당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5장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늘 말씀할 때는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런 나무로 비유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극상품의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농사를 졌습니다. 근데 열매를 맺었는데 보니까 들포도를 맺었어요. 먹을 수 없는 그런 잘고 맛이 없는 들포도를 맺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원하시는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있음을 탄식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지금 그것과 비슷한 말씀으로 이 에스겔 17장의 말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7절에 보시면 또 한 마리의 큰 독수리가 나오는데 이 7절에 나오는 독수리는 애굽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 세계 최강국이 북쪽에는 바벨론이 있었고요. 이제 남쪽으로는 이집트 애굽이 있어서 늘 두 나라가 이제 뭐 세계의 어떤 그 경쟁하는 나라였고, 그 사이에 이제 이스라엘 유대가 끼어 있어서 늘 두 나라에게 이리 치고 저리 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바벨론 왕 혹은 이집트 왕, 애굽, 이 큰 독수리 같은 그것을 늘 이렇게 곁눈질 하다가 결국은 포로로 잡혀가고 망하게 되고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에스겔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를 바라보느냐는 거죠. 지금 유대 백성들과 시드기야 왕과 그 당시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바벨론을 바라봐요. 또 가끔 이쪽이 마음에 안 들면은 저쪽 남쪽에 있는 강대국인 애굽을 바라보고 좀 우리 좀 도와주세요 라고 서로 이쪽 저쪽 바라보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세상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죠. 소위 이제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말을 하는데 히브리서 11장 보시면 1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이 뭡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을 보는 어떤 증거라고 말씀을 해요. 믿음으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보는 대로 배우게 되고 알게 되고 또 닮아가게 되죠. 이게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도 우리가 또 이제 눈을 뜨고 일터로 나가면 뭐 이 사람 저 사람 또 일거리가 보이고 또 집에 가면 또 가족 또 아들 딸 보이고 또 이런저런 것이 보이지만 우리의 눈은 늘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자세이고 또 믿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뿐 아니라 그 뒤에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이분을 믿음으로 바라보려고 애를 쓰고 또 성경이라는 안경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성경 말씀을 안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죄라는 것이 있어서 아주 영적 시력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그러한 상태인데, 안경, 이 성경이라는 안경을 쓰면 이게 뭐 눈이 이렇게 잘 이렇게 초점이 맞아서 하나님을 보게 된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우리가 또 오늘도 이 에스겔 말씀을 보시면서 비유의 말씀입니다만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기에 우리가 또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의 안경으로 세상을 보고 또 사람을 보면서 그 현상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진짜 뜻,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또 알아가면서 용기를 내고 힘을 얻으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